오늘은 콜타 맞은 김에 제가 우연찮은 기회로 저쪽에 채팅방에 들어가갖고 배달하는 분들 모여있는 데 들어가갖고 어, 이것저것 물어보니까 저 우연찮은 아이템을 하나 저 줍게 됐어요. 그래갖고 요거를 제가 옛날부터 이야기는 들었는데 안 믿었어요. 이게 되나 하면서 안 믿었는데 반신반의한 마음으로 샀었는데 쿠팡에서 팔천 원짜리 산 거는 샀는데 이틀밖에 못 썼어요. 이게 쿠팡에서 팔천 원짜리 산 거는 이틀밖에 못 샀는데 안경빵 가갖고 원 플러스 원으로 원 플러스 원으로 산 거 팔천 원. 이게 쿠팡에서 산 팔천 원짜리. 안녕하세요, 태식님. 안녕하세요. 이게 이제 쿠팡에서 산 팔천 원짜리 김서림 방지. 그리고 이게 삼천 원짜리 안경빵에서 사는 원 플러스 원이거든요. 원 플러스 원. 원 플러스 원으로 두 개를 샀는데 이게 어떤 효과가 있냐면 안경 안 끼시는 분들도 오토바이 타시는 분들은 사이버 내리잖아요. 김 서리는 거 보이죠? 이거 김 서리는 거 보이죠? 이거를 방지해 주는 건데 어제 비 올 때 타보니까 비 올 때는 안 돼요. 이게 비 올 때는 쉽게 내려가는 것 같고 별로 효과가 별로 없는 것 같고, 비 안 올 때 겨울철에 이럴 때 밖에서 한번 닦고, 이래 이걸로 이걸로 밖에 한번 닦아주고 싹 닦아주고 밖에 한번 싹 닦아주고, 그리고 안에 안에 한번 싹 닦아주고. 이게 집에 있을 때는 이 떼갖고 닦으면 되는데 지금 밖이니까 대충 이래 한번 싹 닦아주고 한번 싹 닦아주고. 이게 자주 안 닦으시는 분들은 검을 거예요. 그러니까 무조건 휴지로 한번 닦으시고 휴지로 한번 닦으시고 그래야 돼요. 어, 사고다. 사고다. 이거 불화 제품이다. 어제, 어제는 괜찮았는데 이 하루 만에 가네 이거. 사고다 이거. 이 제품 이거 하루도 못 가나 이거. 사고다. 제품이 불화맞다 이거. 또 사기 당했다 나. 좀 계속 닦아주니까 덜 설긴 덜 서는데 이게 제품이 얼마 오래 가지는 못한다. 그래도 괜찮다. 쓸만한 제품이다.
좀 나름 괜찮은 제품이다. 이제 계속 닦아주니까 좀 낫네요. 이게 계속 문질러 주니까 나아요. 이게 오래는 못 가는 것 같아요. 한번 개봉하면은 오래는 못 가는 것 같고, 개봉하면은 오래는 못 간다. 그 대신에 이제 딱 밀봉을 잘 해놔야 돼요. 이렇게 있는데 밀봉을 잘 해놔야 되고. 콜이 들어왔는데 잠만요. 어, 어디고 이거 삼천삼백 원. 안 갈게요. 갈까? 갈까 말까? 안 갈게요. 배민은 사천 원 이하는 안 탈게요. 배민은 사천 원 이하는 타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요렇게 이제 밀봉을 잘 해놔야 된다. 얘 이제 김서림 방지. 밀봉을 잘 해놔야 된다. 이게 얼마 안 가니까 좀 웬만하면 싼 걸로 많이 구매해 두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얼마 안 간다. 확실히 습기가 적었는데 안경에, 안경 닦는 거하고 헬멧 닦는 거는 항상 분리해 갖고 따로따로 사용하셔야 돼요. 이게. 잠깐만. 나보고 나오라는 건 알겠지. 나 안 비켜줄 건데. 옆에 차가 한 대 들어왔는데 나는 별로 비켜줄 생각이 없는데. 나갈 생각이 없는데 지금. 주차하면 되잖아. 어때나. 나는 지금 별로 나갈 생각이 없는데. 안경을 요렇게 또 닦아주면은 김안 흐린다. 안경 닦는 거하고 항상 하이바 닦는 거 분리해서 사용을 하시자. 안경 닦는 이제 김서림 방지하고 하이바 닦는 거는 분리해서 사용하시자. 저기 눈치 계속 주네. 지가 가지. 나 딴 데 가 서 있을 데가 없는데. 나한테 비켜라는 건데 이거는. 내가 비켜준다. 선신 쓴다. 내가 갈 데가 없는데 이러면 여기, 여기 서 있어. 내가 선신 써줬다. 뒤에 차가 깜빡이 끼는데 자꾸 눈치를 줘갖고 여기 차 들어가요. 나한테 자꾸 눈치를 줘가지고.